여러분 다시 시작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 젤리 만들기를 다시 시작했거든요. 방금 전에 망해서. 여러분 일 편 못 본 사람들은 지금 이 편 먼저 보면 안 되고 일 편 먼저 봐야 돼요.
자, 준이는 할 거야? 내 거에다가?
음, 근데 나 여기.
근데 몇 번 저어주지?
아니, 몇 번이란 말은 없어, 동건아. 잘만 저어주면 돼.
풀릴 때까지, 풀릴 때까지.
잘만 저어주면 돼.
음.
준아, 일로 와.
아니, 내가 깎으면 너무 아파.
어, 이거 젤리 만들기도 어렵네. 와. 여러분 이거 어려, 어려워요. 이거 젤리 만들기. 와. 그 딸기 냄새가 나다. 이 정도만 됐겠지? 그 다음에 이것을 모양 틀에다가 넣어줄게요, 여러분.
아니, 양말 입다가 걸렸어.
여러분 이렇게 됐으면 조금 가루가 남았어요. 그래도 괜찮겠죠, 여러분? 다른 것도 실시해볼게요. 가위, 가위 어디 갔어? 여기구나.
좀 젤리 냄새 난다. 응? 아, 여기 있다. 음. 에휴. 잘랐어. 자른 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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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지?
음.
엄마, 나 아직 안 잘랐어?
이거 좀 도와줘.
요거야?
응, 알았어. 지금 못 잘라. 응. 응. 동건아, 가위만 두면 돼.
응.
가위로 자르면 되지.
내가 동건이랑 그게 잘 안 돼.
응.
그 다음에 자, 이거 동칠 거지?
응.
응, 제 삼각모양 틀이 여기 있네요. 저는 이걸로 짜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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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야. 얘는 그냥 묻는 거나요? 이거. 쭉 안 짜도 돼. 그 다음에 들어서 한번 덮고.
노래 틀어줄 수 없나? 노래, 노래 안 나와서 그냥 음만 하고 있는 건데 지금.
에이, 좀 치면서
그 다음에 얘도 포크로 저어줄게.
아빠 노래 좀 들어줘.
자, 동아야, 노래 틀으려면 이거 유튜브 나와야 돼. 밑에가 조금 굳었어요.
동준이 것도 잘라줘.
이거 도와줘.
이 정도면 됐어. 두 개씩 부어주려고. 됐어. 자, 그 다음에
요거까지 모두 되겠는데?
파란색 잘랐어요.
아, 나 언제까지 요거 해야 되냐고.
동건이 그거 하고 동준이 도와줘.
음, 오늘 유튜버는 길게 찍습니다. 여, 여러분 맨날 맨날 찍던 거랑 조금 길게 나가요, 오늘이. 오늘 다 하고서 몽땡이에 만들기 수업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가루들 녹여주기. 여러분, 이거 가루가 잘 안 녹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저어줘야 되는데 몇 분은 안 돼요. 그냥 조금만 저어주기만 하면 돼요. 음? 냄새가 난다.
나도 조금 냄새 난다.
가루가 아직도 뭉친 것 같네요. 여러분, 그리고 댓글 많이 올려주세요. 댓글이 많이 안 나와요. 요즘 하나도 안 남았어요. 자, 이제 보여주세요.
두 개.
여러분, 그 다음에 설명서에 뭐라고 써있냐? 그러면 냉장고에 칠 분 넣어주래요. 냉장고에 칠 분, 어우,
굳어가지고 먹는 건 다음에 찍자, 동건아.
안 돼.
응?
아니, 칠 분밖에 안 걸려.
그걸 다시 찍을 순 없잖아.
아니, 그래도.
동건아, 다시.
냉장고에
아니, 그, 그러면 그때 동안 동준이 거 해주면. 여러분, 이번엔 몽땡이 거로 해줄게요.
뭐 땡이 아니야?
몽땡이. 동준아, 삼각 모양 잘랐어?
이게
동건아, 동건아, 너무 잘라.
빨간 모양, 어, 잘랐어, 여기.
다 잘라. 그러니까 다시 먹는 거, 굳어지는 거 다시 찍을게.
근데 물은 부었어.
여러분, 좀 이따가 나올게요. 동, 몽땡이는 중간에 찍을 거니까 다음에 봐요. 빠이빠이.